사단법인 소리사위예술단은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팔 호 승무살풀이 이수자인 고희자 단장을 중심으로 우리 민족 고유의 춤사위와 소리를 계승 발전시키고 완성도 높은 공연을 통해 지역 주민의 문화와 예술정서 함양에 기여하고자 천구백구십오 년 창단된 종합예술단체입니다. 소리사위예술단은 해외 문화교류의 일환으로 미국, 일본, 중국, 대만 등에서의 문화교류 공연을 통해 아름다운 우리 전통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문화교류 공연을 진행하고 있으며 평택뿐 아니라 여러 지역의 다양한 지역 축제와 행사에서 축하 공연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부터는 지역에서 받은 관심과 사랑을 우리 이웃과 나누고자 장애시설단체, 보육원, 요양원, 교도소 등의 소외된 계층을 방문하여 나눔 실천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리사위예술단은 우리 전통예술의 아름다움과 이러한 전통의 보전 및 계승의 필요성을 알리고자 매년 일 회 정기공연과 삼 회 기획공연, 십여 차례 찾아가는 공연, 거리 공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리사위예술단은 한국의 전통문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전통무용, 한국무용의 기법을 새롭게 살린 창작무용, 그리고 춤과 소리를 표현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무용극, 역동적인 리듬으로 예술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는 타악 및 소리로 구성하여 한국의 전통을 계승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소리사위예술단은 명실공히 경기 남부 지역의 대표적인 전통연예단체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소리사위예술단은 한국 전통문화의 선두주자로서 아름다운 우리 문화예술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길잡이가 되어나갈 것입니다.